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7장 54절에서 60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길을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으로 내치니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아멘. 8월 8일 목요일, 오늘 제목이 핵심 요원은 하나님의 시선을 주목해야 합니다. 제자는 하나님의 시선을 주목해야 된다, 이 말씀입니다. 핵심 요원들은, 제자들은 하나님의 절대 망대를 가는 곳곳마다 우리가 세워야 된다. 왜 세워야 됩니까? 그렇죠. 모든 세상은 어둠의 망대로, 흑암 망대로 세워져 있기 때문에 그 흑암 망대를 무너뜨리고 하나님의 절대 망대를, 소위 말하는 시스템, 말씀 운동의 문을 열어야 된다, 이 말입니다. 먼저 기도의 절대 망대를 만들기 위해서는 요한복음 19장 30절에서 출발해야 된다. 모든 것이 다 끝났다. 다 이루었다. 주님이 십자가상에서 우리 인간이 져야 할 죄값, 저주, 사망, 권세, 지옥 배경을 한목에 짊어지시고 하나님의 공의 앞에 끝을 냈습니다. 다 이루었다. 더 이상 우리가 해결할 문제 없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끝을 냈습니다. 여기서부터 뭐가 시작이 돼야 된다. 예수께서 하신 말씀이 바로 기도의 절대 망대이다. 우리 주님이 승천하기 직전에 부활의 메시지로 제자들에게 줬던 메시지, 모든 족속으로 제자 삼으라, 만민에게 복음을 선포해라, 땅까지 증인되라. 요 기도의 정확한 제목을, 평생의 기도 제목을 준 거지요. 이 기도 망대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일이 이루어지는 것이 응답의 기준이고, 그리스도라는 언약을 붙잡고 계속 이들이 모여서 기도하니까 그곳에 뭐가 사단의 나라가 무너지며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그런 일들이 벌어진 겁니다. 기도는 언제까지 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때까지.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반드시 흑암이 꺾이면 <coughs> 사건이 일어납니다. 사건.
틀림없는 사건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방법은 마가다락방의 성령의 역사, 오직 성령 충만입니다. 우리 힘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일곱 망대와 일곱 여정이 보이게 되고, 그렇죠. 가는 곳마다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보좌의 능력으로 삼시대를 살리는 증거로, 그렇죠. 완전히 오력으로 미리 언약이 보여지고, 그렇죠. 삼뜰을 완전히 살릴 수밖에 없는 그런 놀란 눈이 열리고 일곱 여정이 보이고 가는 곳마다 성삼위 하나님 나의 완전한 길이 되고 모든 문제 사건들이 축복의 뭐야 딱 길로 보이고 10가지 발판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 인정이 되고 5가지 확신 가지고 딱 우리가 승리하게 되고 9가지 흐름 바꿔버리죠. 평생에 뭐냐 우리의 마스터 플랜 가는 곳마다 각인 뿌리 체질이 완전 바뀌어져서 움직이는 현장이 캠프가 일어난다. 그렇죠. 미리 12대 다 보인다. 그 다음 우리의 업의 전문성과 시스템, 현장성이 있는 절대 망대를 만들어야 된다. 복음의 결론에는 다음에 우리 업의 전문성 속에 망대를 쓰고 그곳에서 뭐 하면 됩니까? 말씀 운동을 터뜨리면 됩니다. 로마서 16장 1절에 보면 바울을 도왔던 보호자였던 뵈뵈 집사, 또 브리스가 장막업을 통해서 전도자를 도왔던 브리스가 부바, 그 업을 통해서 계속 뭐 한 거죠? 전도운동을 펼쳐간 겁니다. 교회도 절대 망대를 우리가 만들어야 되는 세 가지 뜰. 앞으로 수많은 다민족, 수많은 영적 질병 걸린 사람들, 수많은 후대들이 몰려올 거란 말이에요. 준비해야 되면 이렇게만 하면 성경에 있는 전도운동이 그대로 재현된다 이 말이에요. 마지막으로 목회자들이 마음껏 전도하고 선교하도록 모든 성도님들과 중직자에 도와야 된다. 주의 종들은 뭐 하면 돼? 가는 곳마다 망대를 세워야 돼. 전도에서 문 열어서 망대에 세워서 누구한테 중직자에게 탁 맡겨놓으면 중직자들은 그곳에서 또 계속 같이 말씀을 받고 기도운동, 전도운동을 통해서 또 하나님이 예비해놓은 제자 찾아 세워가는 일. 또 우리 렘넌트들이 다니는 학교 현장에 또 망대에 세워서 그곳에서 계속 전도운동을 펼쳐가는 거죠. 자, 그러기 위해서 세 가지. 첫 번째 핵심 요원과 외부 상황. 핵심 요원은 누가 불렀냐? 하나님 부르셨어요. 성도인 우리를 누가 불렀습니까? 하나님이 불렀습니다. 자기의 원하는 자들을 부르지 나온지라 함께 있게 하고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어 쫓는 권세를 주기 위해서 바로 그들을 사도와 같은 방법으로 현장에 보냈습니다. 70문도들을 불러 훈련시켜가지고 2인 1조 팀을 짜서 모든 각 지역으로 파송했다니까.
이 사역을 해야지, 이 사역을. 다른 데에 관심을 가질 게 아니고. 로마 복음화를 알고 쓰임 받게 되어졌고, 그렇죠. 로마서 16장 1절 23절에 24명의 전도자 바울을 돌았던 일꾼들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자, 뵈뵈는 여자 집사로서 바울의 중요한 편지를 전달하는 역할을 했고, 브리스가 부부는 장막업 산업인으로서 바울을 완전히 뒤에서 따라다니면서 아예 자기 눈이라도 빼놓을 만큼 완전히 올인했고요. 그 산업 자체를 하나님이 지금으로 말하면 누군 빌 게이츠, 록펠러처럼 어마어마한 축복을 줬. 지금 로마에 누구 브리스가 부부의 묘가 있어요. 묘가. 그렇지. 엄청난 그런 축복을 내리 몰았습니다. 그렇지. 그래서 우리 산업인들은 산업해야 할 이유를 바로 알고 산업하는 게 너무 중요합니다. 이걸 모르고 산업하게 되면 분명히 어떻게 어려움을 당하게 돼 있지요. 당시의 현장 상황은 많은 무리가 길을 잃고 목자 없는 양같이 헤매고 있었습니다. 이걸 주님이 보여줬어요, 제자들이. 추수할 곡식은 많은데 추수할 일꾼이 없다. 아버지께 가서 추수할 일꾼을 보내달라 해라. 결국 기도 사역입니다. 신앙인인 니고데모조차도 구원을 몰랐습니다. 성경을 가르치는 이스라엘 선생으로서 구원이 뭔지를 모르고 성경을 가르치고 있었습니다. 현재 교회가 그래요. 복음이 뭔지를 모르고 복음을 말하고 있고, 기도가 뭔지를 모르고 계속 기도를 강조하고 있고, 전도가 뭔지를 모르고 계속 전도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복음은 강조해야 되지만은 복음과 기도 강조해야 돼요. 전도는 강조하면 안 돼요. 전도는 따라오는 응답입니다. 복음, 전도, 기도를 누리고 있으면 따라오는 응답이에요. 누리는 거죠. 내가 하려니까 못하는 거지. 그렇죠. 하나님이 하시도록 딱 우리에게 붙이는 영혼들을 전도 대상자 명단장으로 계속 기도하는 거죠. 계산하는 사람들이 이익 때문에 싸우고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했습니다. 정치적으로, 종교적으로, 문화적으로. 정치적으로는 로마가, 종교적으로는 유대교가, 완전히 문화적으로는 헬라가 계속 공격을 했죠. 무너졌냐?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이 외부 상황이에요. 이게 복음, 우리 복음을 전할 수 없는 그런 완전한 외부 상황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상관이 없었다는 거예요. 두 번째입니다. 교회 부활 메시지를 회복하고 교회 본질 회복. 교회 본질은 전도, 선교, 전도, 선교. 다른 이유 없어요. 그래서 이 부활 메시지를 우리가 회복하고 우리의 시선이 어디가 있어야 되느냐. 주님이 시선이 가 있는 곳에 나의 시선이 가 있으면 그건 틀림없는 겁니다. 교회의 절대 망대를 세웠더니 3,000 제자 5,000 제자가 일어났다. 일꾼들을 세웠더니만. 그래서 조직이 중요한 거고 시스템이 중요하죠. 제사장의 무리가 돌아오며 주의 종들은 말씀과 기도에 전무하게 되어졌다.
응답이 오니까 그에 맞춰서 망대 또 세우는 거예요. 조직을 하는 거예요. 중직자를 세우고 기름 부어 중직자를 세우고 또 지역 지역에 파송하는 겁니다. 지역 사령관으로. 얼마나 멋집니까? 또 후대의 마음 품고 있는 후대에 살리는 그런 사령관으로. 산업 속에 헌신하는 사람들은 산업 지역을 감당하는 산업 사령관으로 파송하는 거죠. 얼마나 멋집니까? 그래서 부활 메시지의 성취를 이들이 확인하게 된 거죠. 아, 정말 말씀이 살아있구나. 모든 족속 중에 제자가 있다는 정말 제자가 있구나. 이걸 사도행전을 통해 확인했잖아요. 이디오피아 내시, 로마의 백부장 고넬료, 이게 다 누굽니까? 모든 족속 중에 하나님의 예배는 제자들이에요. 우리가 가는 직장, 산업 현장, 지역 현장에 이 반드시 제자 있어요. 다민족 유학생 중에 제자가 있다는 거예요. 누구에게 붙이느냐? 이걸 놓고 기도하는 사람 붙이지 사실은. 그렇죠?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의 시선은 모든 족속과 흑암을 꺾을 권세 오직에 있어야 된다. 우리의 모든 시선이 영혼 구원에, 하나님의 시선이 있는 곳에 나의 시선이 있게 하옵소서. 그렇죠? 우리 교회만이라도 <coughs> 전도 선교하는 일에 올인할 수 있도록 전 우리 성도님들이 있는 처소 현장에서 대면 비대면 예배하면서 말씀을 받고 계속 말씀을 현장에 소통시키는 플랫폼, 안테나, 파수망대 역할을 감당해 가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렇죠. 세 번째, 이때 오는 증거, 방법 어떻게 하면 됩니까? 우리에게 일어날 증거는 지금도 똑같습니다. 회당을 파고들고 귀신 들린 사람, 불치병자들을 치유했습니다. 그렇죠. 사람들이 직결되는 현장. 그렇죠. 직결되는 현장에 특별히 요 무당 깃발들이 많은 곳, 절간들이 많은 주변에 반드시 뭐가, 이단들이 많은 주변에 반드시 뭐가 있다. 구원받을 영혼들이 있고, 요 불치병자들이 많습니다. 정신병으로 고통받는 사람들, 불치병자들 많습니다. 이 속에 누가 있다? 제자가 있어요. 그렇죠. 빌립보 지역에 파고들어왔는데 귀신 들린 여종, 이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 중요한 문이 열리고, 그렇죠. 사도행전 13장에 박수 엘루마, 서기오 바울, 중요한 문이 열리고, 사도행전 19장에 에베소 지역에서 아데미 신전 있는 그 우상 현장에서 2년 동안 하나님의 나라 일을 선포했는데 아시아에 사는 사람들은 복음을 듣지 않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을 대역사 일어나 흑암 망대가 완전히 꺾여버리고 빛의 망대가 완전히 세워져 버린 거죠.
그래서 우리 가는 현장에 우리가 만나는 모든 심령들 중에 특별히 그렇죠, 하나님이 예비해 놓은 그런 제자가 있다는 거예요. 누구에게 붙이느냐? 기도하는 사람에게 붙인단 말이에요. 기도하는 사람에게. 그래서 우리는 만물을 복종케 하고 흑암을 꺾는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으로 절대 망대를 오늘도 가는 곳마다 세워야 되겠다 이 말이에요. 우리 힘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주셨던 말씀, 주셨던 메시지를 붙잡고 기도하는 거예요. 중보기도 좋다. 그러면 우리 가문을 놓고 교회 예배가 안 되는 심령들을 놓고 도대체 누가 누가 예배가 안 되는지 놓고 이름 부르면서 우리 중보기도 하는 자체가 뭐 하는 겁니까? 하나님의 시선을 집중시키는 그 일입니다. 그렇죠. 결론이에요. 엘리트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복음을 제대로 각인시키는 겁니다. 복음이 뭔지를 모르니까 교회는 열중시하고 열중시하고 있습니다. 엘리트일수록 똑똑한 사람일수록 눈을 열어서 제대로 역할을 탁 분담해주면 역사 일어나겠죠. 만약 그들에게 먼저 들어간 것이 뒤집어지고 복음이 각인된다면 세계 복음화의 주역으로 반드시 쓰임을 받게 된다 이 말입니다. 로마의 백부장 고넬료 같은 인생들, 사울 같은 인생들, 그렇죠. 정확한 복음이 들어가지 못하니까 복음의 대적자 역할을 할 수 있다니까. 사도행전 7장 읽었잖아요. 스데반이, 이건 중직자입니다. 중직자. 주의 종들 따로 있어요. 성령 충만, 믿음 충만, 칭찬받는 사람들을, 말씀 충만한 사람들을 뽑아가 중직자로 세웠어요. 기름 부음을 초대교회에 세웠습니다. 교회의 살림을 감당하라고 맡겼거든요. 그건 기본이고, 아니 복음 운동하는 건 기본이고, 교회의 모든 살림은 주의 종들이 마음껏 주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로, 물질로, 모든 행정으로 돕는 거지요. 그러는 가운데 누구에게 복음을 전했냐? 지금으로 말하면 총회입니다. 총회 현장 가가지고 대제사장, 레위인, 사두개, 바리새 모든 사람들이 집결되어 있는 현장 가서 유일성의 복음을 선포해서 당당하게. 그러니까 이들이 복음을 듣고 이를 갈면서 돌을 들고 스데반을 돌로 쳐 죽였잖아요. 최초의 순교자 스데반이 되어졌습니다. 뭐라 이야기합니까? 예수님께서 하셨던 기도했습니다. 저들의 죄를 저에게 돌리지 마. 저들이 하는 일을 모른다 그랬어요. 왜 불신자들이 계속 교회를 손가락질하고 계속 막 욕하냐? 하나님 누군지 몰라서 그래요. 모르면 무식하다, 무식한 게 용감하다고. 그래서 우리가 중보기도 해줘. 우리 가정 가문을 위해서, 교회 예배가 안 되는 인생들을 위해서, 우리 또 후대들을 위해서, 주변에 또 우리 정말로 방황하고 있는 심령들 놓고 이름 부르면서 중보기도. 우리 붙이는 사람 명단 적어놓고 기도하는 건 아무나 할 수 있잖아요. 기도 시간 때 이름 부르면서 기도하는 거. 그게 하나님의 시선에 나의 인생이 딱 집중되게 만들어주는 비밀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마음이 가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가고 하나님의 시선이 가 있는 곳에 나의 시선이 집중되는 멋진 하루 될 수 있기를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 또 새벽을 깨우는 하나님 용사로 또 전도자로 파수꾼으로 부르시고 세우신 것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시선에 나의 시선이 집중되어지는 여기에 우리의 인생이 올인되는 멋진 하루 되게 하옵소서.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다.